대학생 반값 등록금 문제로 갈등을 빚었던 춘천시와 시의회가 이번에는 어린이회관 매각 문제로 또다시 충돌했습니다. 춘천시가 시의회 동의 없이 매각하는 방안을 추진하자 시의회가 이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박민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 춘천시 삼천동 어린이회관에 강원도가 케이티엔지 상상마당 유치를 추진하면서 양측의 갈등이 시작됐습니다. 춘천시는 어린이회관 매각에 필요한 공유재산관리계획 변경안을 시의회에 제출했지만 최근 감정의 골이 깊어진 의회 반발을 의식해 의회 승인 절차가 필요 없는 매각안을 발표했습니다. 공유재산 매각이 아닌 도시계획사업 변경을 통한 우회 매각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의회가 그 집행부의 뭐 시장 소속 이렇게 부서입니까? 이렇게 해보다가 던져놨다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슬그머니 빼가지고 다시 또, 또 다른 방법으로 취한다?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춘천시는 시의회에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안을 철회하는 대신 시의회 의견을 청취하는 절차를 대신했습니다.
도시계획 사업을 변경을 하면서 변경과 동시에 도시계획 사업 시행자를 지정을 하려고 하는 절차를 밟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 시의원들은 자칫 강원도가 유치한 케이티엔지 상상마당에 편승해 어린이회관만 빼앗길지도 모른다고 비난했습니다.
환원 사업이라 한다 하더라도 수익을 내야 하는 사업이 공적인 사업, 사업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굳이 왜 어린이회관을 그 매, 그 매입을 해서 하려고 하는지 그 저해가 있을 것입니다.
춘천시는 케이티엔지가 민간기업이지만 이익 환원 차원에서 상상마당을 통해 공익사업을 추진하는 만큼 세부 계약에 신경 쓰겠다고 약속했지만 의회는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한편 케이티엔지는 춘천 어린이회관과 체육회관을 지역 문화예술인을 위한 상상마당으로 꾸미기 위해 기반 조성에 팔십억 원을 선투자하고 매년 오십억 원씩 오 년 동안 모두 삼백삼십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